와이지 엔터테인먼트 대표 양현석이 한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스펙과 학점을 고민하는 대학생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디자이너들은 학점과 스펙을 따기 위해 공부하지 않았다. 학교 밖으로 나가서 더 많은 경험을 하면서 본인만의 세계를 구축하라고 말이죠. 무려 글로벌 시장에서 문화 콘텐츠를 이끌고 있는 와이지 대표가 보기엔 학점, 스펙, 대기업 입사 이런 것들은 아주 작은 부분이지 않을까요? 안전해 보이는 것이 점점 더 위험해지는 세상입니다. 기존의 성공 공식을 깨고 과감하고 자유롭게 자신의 삶을 선택해 나가는 디지털 노마드들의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디지털 노마드란 아이티를 활용하여 언제 어디서나 일하고 시간과 공간에 구애받지 않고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집이나 카페, 도서관, 코워킹 스페이스 등 다양한 곳에서 시간을 쓰죠. 뿐만 아니라 공간도 선택하며 여행도 하고 새로운 경험을 하면서 일하기도 합니다. 일을 언제 어디서 하냐의 문제기도 하지만 자율과 책임, 나아가 새로운 업의 창출까지 이야기되고 있는데요. 책 디지털 노마드에서는 디지털 노마드의 의의와 새롭게 업을 창출해 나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평범한 회사원이었지만 취미로 시작한 롱보드가 이제는 업이 된 롱보드 여신 고효주님. 영화 보는 것을 좋아해서 영화 블로그를 올리는 일에서 시작해서 지금은 유튜브에서 영화와 대중문화를 리뷰하는 드림텔러. 그리고 영상을 통해서 책을 요약해서 전달하고 있는 저 책읽찌라도 새로운 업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 책을 쓴 저자 두 분이야말로 디지털 노마드의 전형인데요. 권강현님은 대학교 때부터 일 년에 하나씩 새로운 일을 하자라는 목표를 정하고 계속해서 사업을 시작하고 새로운 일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박영훈님은 화이트해커 출신으로 개발력을 살려 제휴 마케팅을 해왔고 많은 수입을 올리고 있습니다. 돈의 언어라는 커뮤니티를 운영하면서 파크라는 아이디로 유명한데요. 커뮤니티를 통해 자신의 경험과 기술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지금도 직장이 없이 세계여행을 다니면서 수입을 창출하고 있는데요. 함께 제휴마케팅 플랫폼을 만들고 자동화시켜서 매일 운영하지 않아도 작동하고 수입이 나온다고 합니다. 책에서는 좀 더 자세하게 이분들의 경험과 노하우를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디지털 노마드, 제이의 직업에 대한 이야기는 벌써 몇 년째 꾸준하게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직장인들의 대부분은 현재의 직장이 마지막 직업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미래에 어떤 업이 생길지 생각해보고 지금부터 그 작은 시도들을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시간과 공간을 컨트롤하는 미래형 직업, 디지털 노마드였습니다.